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3장 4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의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2024년 새해 첫날 해가 떠오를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정월 초하루 새벽기도 나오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거기에 집중을 해보자 라는 마음의 결단을 하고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늘 맞이하는 한 해지만 해가 바뀌어서 한 해를 시작하면은 우리 아이들이든 우리 어른들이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 생각은 지난 한 해보다 더 나은 이 한 해를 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의 간절함 때문에 그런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되는 2024년 이 한 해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인생의 문제에 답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2024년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함께 살아보는 귀한 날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왕이 될 때는 나이가 아주 젊을 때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릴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될 때가 약 20살쯤 되지 않았는가라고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이 솔로몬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너무너무 큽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하나님의 왕정이기 때문에, 달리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은 여타 다른 나라들과 의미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모델로 세워주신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그 나라의 왕이 되었으니까 어린 젊은 솔로몬이 긴장을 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솔로몬이 통치를 시작하면서 왕이 되어서 첫 번째 결단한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르게 드리면서 시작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성경 4절에 의하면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무엇을 드렸더니라고 얘기합니까? 1,000 번제를 드렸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coughs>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오늘날의 예배입니다. 오늘날의 예배라는 이것이 구약 성경에서는 제사로 표현이 되죠. 근데 여러분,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어서 다른 일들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제사를 드렸는데 그 제사가 자그마치 1,000 번제예요. 이런 번제가 무엇인지 아시죠? 동물을 껍데기를 벗겨서 피를 빼내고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번제예요. 이 번제를 1,000 번제를 드렸다는 얘기예요. 한 번 드리고 두 번 드리고 세 번 드리고가 아니라 동물을 1,000마리를 잡았어. 이 기브온이 워낙 넓으니까 거기다가 제단에다가 동물 1,000마리를 동시에 잡아서 제사를 드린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2024년을 살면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결단해야 되는 것은 솔로몬이 통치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제사 행위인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 2024년 희망찬 한 해를 잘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솔로몬처럼 예배로부터 우리의 한 해가 시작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면 어떨까요? 원래는 예배의 목숨을 한번 걸어보겠다. 솔로몬이 1,000 번제를 드렸던 그 마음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예배의 목숨을 걸어보겠다. 우선순위를 바꾸는 거예요. 예배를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그 다음에 내 인생이 뒤에서 따라오도록 여러분 이러한 삶의 결단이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예배.
이 예배에 여러분 우리의 목숨을 걸 수 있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이 이렇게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날 밤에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어요. 즉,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원래는 내가 이 예배를 위해서 살겠다, 예배 모든 삶을 걸어보겠다 라고 하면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이 예배자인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나타나실 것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일천번제를 받으신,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 밤의 꿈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5절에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5절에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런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묻습니다. 너 예배 잘 드렸구나. 내가 너의 예배 잘 받았다. 네가 나에게 예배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드렸으니 나도 너에게 뭔가를 주고 싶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 그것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만 잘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가장 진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할 때 하나님 그래요, 제가 이거 필요하니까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 관계가 형성이 될 때 여러분 삶의 질은 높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네 필요한 게 무엇이냐? 내가 채워주겠다. 이 관계가 우리 인생에 계속 지속되면 여러분 그보다 더 귀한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 이렇게 살아봅시다. 첫 번째, 예배에 한번 온 힘을 쏟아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한 해는 우리 한번 이렇게 살아봅시다. 좋은 부모가 됩시다. 그리고 좋은 자녀가 됩시다. 부모도 좋은 부모가 되고 자녀도 좋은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그 1천분제를 받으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했더니요. 아마 저 같으면은 생각했을 거예요. 아휴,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으니까 한번 내 인생 생각해보자. 아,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이것도 부족하니까 요거 쏙 쏙 쏙 빼서 하나님께 안 해보자. 그렇게 저 같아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죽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솔로몬이 놀라운 것은 6절 한번 보십시오. 아버지를 떠올리는 거예요. 아버지를. 솔로몬이 아버지를. 하나님이 1천분제를 받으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이든지 주겠다 너는 구해라 할 때에 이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떠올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가 아버지를 떠올릴 때는 여러분 그것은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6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풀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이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6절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아버지 다윗을 생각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이 부모된 그리고 조상된 우리를 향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고 묻는 것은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아버지 엄마 생각하면 막 힘들었다라는 생각만 들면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지난 날 모든 날은 우리가 지나온 날들이기 때문에 잊어서는 안 되지만 이제는 놓아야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후손이 내가 믿음의 모습으로 산 것을 회상을 하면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오늘 솔로몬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했으므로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후일 우리 자녀와 후손들에 의해서 고백되도록 이 시대를 사는 부모된 우리 세대는 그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좋은 부모가 되어야 되는 것, 그것도 맞지만 반대로 좋은 후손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솔로몬이 보십시오.
솔로몬이 왕권에 즉위하면서 아버지를 생각한 거예요. 아버지가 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마음속에는 아버지 다윗이 성실하고 공의롭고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행하셨다. 이걸 자식 입장에서 그 아버지를 회상을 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오늘과 같이 그 자리에 이 아들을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한 해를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좋은 부모, 좋은 조상, 그리고 아울러 좋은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모와 자녀 관계는 복의 통로입니다. 부모와 후손의 자녀와의 관계는 하나님의 복에 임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 한 해 이렇게 살아봅시다. 좋은 부모, 좋은 어른, 그리고 귀한 후손이 되어보기를 진심으로 믿음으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렇게 살아봅시다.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봅시다.
아멘.
우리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 더 낮아져야 됩니다. 우리 더 나는 간 곳 없고 사랑의 주만 보여야 됩니다. 나를 더 낮추고 곁에 있는 우리 성도들과 이웃들을 배려하고 높여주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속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내게 구하기만 해라 줄 것이다. 이제 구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간구가 너무 겸손해요. 7절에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솔로몬이 자기가 작은 아이래. 내 자신의 무능함을 알고 자신의 낮아짐을 선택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은 작은 아이이기 때문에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삶의 행동을 바르게 할 자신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왕이었습니다. 왕이었기 때문에 그 앞에는 다스려야 될 백성들이 있는 것이지요. 8절에 보니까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왕이 된 솔로몬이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은 작고 백성들은 너무 큰 백성이다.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겸손한 솔로몬의 모습, 우리 이렇게 살아봅시다.
아멘.
솔로몬처럼 우리 좀 더 낮아집시다. 그리고 주변을 바라보고 그들을 지지해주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높여줍시다. 자, 이 구조를 보면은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그걸 받으신 하나님이 너 내게 구하라, 내가 무엇이든지 너에게 줄게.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주신 것 때문에 내가 힘이 납니다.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는 나약한 종입니다. 저는 작은 사람입니다. 이랬더니 이제 하나님이 기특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에 나타나지는 않지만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 솔로몬의 대답에 분명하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하나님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면서 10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누구의 마음에 든지라?
주님의 마음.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것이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목숨을 걸고 좋은 부모, 좋은 자녀가 되고 그리고 겸손하게 살면 우리가 누구의 마음에 들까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솔로몬이 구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든다 그랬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진짜 진짜 귀한 분들이다. 누가요? 아버지 다윗과 아들 솔로몬이 이 부자관계가 너무 귀한 거예요. 야, 나도 이렇게 돼야 되겠다. 이렇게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은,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은 신약 성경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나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어떤지라?
맞는지라. 지금 성경은 맞는지라. 과거 성경에는 합한지라 그랬어요. 내 마음에 맞는데요. 하나님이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다. 그래서 내 뜻을 그를 통해서 다 이루리라. 아버지 다윗에게도 내 마음에 맞는다 했는데 그 아들 솔로몬에게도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든다 안 든다? 내 마음에 든다.
아멘.
아버지와 아들이 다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귀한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한 해를 살 때 이런 결단을 가지고 살면은 이런 우리 아버지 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살아나가는 우리 자녀 후손들을 보고 솔로몬에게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주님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마태복음 16장 33절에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께서 마태복음 16장 33절에 말씀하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 솔로몬의 선택은 예배였습니다. 1000번째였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르게 했더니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11절 1절 안 했지만은 그 이후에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1절 이하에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그리고 13절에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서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먼저 해야 될 일이 예배였기 때문에 겸손하게 예배자로 결단을 하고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네가 구하지 아니함 즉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여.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이 말씀이 그대로 구약시대에 이루어진 현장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 시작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살아봅시다. 먼저 온전한 예배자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좋은 부모와 조상, 그리고 좋은 자녀와 후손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겸손한 모습으로 더 낮아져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의 마음에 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에 드는 우리가 되기를 이 신년 첫 예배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신년 감사주일 오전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모든 성도들, 우리 모두의 머리 머리 위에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명과 가정 속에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